안녕하세요, BakkatYangun입니다. 오늘은 그동안 하고 싶던 인터뷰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 이 컨텐츠의 첫 번째 논제는 옥의 티라는 말입니다. 이 말을 보면 우리의 그릇된 부정적인 평가 문화가 옛부터 내려온 것이로구나 하는 점을 여실히 느낄 수 있었는데요. 옥을 보지 않고 티를 본다는 점이죠. 두 번째 논제는 모난돌이 정맞는다 라는 말입니다. 그만큼 튀는 사람들이 욕먹기 쉬운 일이란 뜻인데 앞서 말한 두 가지 논제 모두 해당되는 사람이 낚시계에 있는데요. 그 사람이 바로 최프로님입니다.
자, 최프로님 안녕하세요. 일단 인사부터 하고 시작할까요?
네, 안녕하십니까. 채프로 에프에스의 최프로입니다.
네. 자, 최프로님 이번에 인천 피싱쇼 어떻게 잘 마치셨어요?
잘 마무리 짓고 왔습니다.
네. 아, 사실 규모가 너무 작아가지고 <laughs> 조금 당황하긴 했는데.
홍보보다는 판매 쪽 위주의 행사였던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홍보하는 업체는 거의 없었고 다 판매용 행사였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오늘 왜 만나냐면 사실 제가 최프로님한테 <laughs> 사과를 드려야 되나 어째야 되나 뭐 그런 일이 있어가지고 그 이번에 새로 출시한 최프로 토너먼트 제품 리뷰 제가 이제 맡아서 진행을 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잘 전해드린 건지 어쩐 건지 잘 모르겠어요.
음. 네. 네.
그 우리 회의했을 때 나왔던 내용이긴 한데 내용상으로도 워낙 돌출도가 높았어요. 그죠?
네.
저는 이제 구구절절 얘기할 수 없으니까 단어로 딱 정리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때 자격제라는 얘기가 나왔는데 거기에 대해서 어 자격제 그렇게 동의가 돼서 사실은 썼던 거긴 한데 돌출도가 있는 걸 제가 좀 순화시켰어야 되나 아니면 그 돌출도 그대로 가는 게 낫나.
음.
근데 제가 최프로님 성격을 좀 알잖아요.
네.
그냥 그대로 가자 뭐 이렇게 하셔가지고 그대로 하긴 했는데 그게 좀 거슬리는 분들이 많았나 봐요.
네. 마, 맞습니다.
네, 그래서 그 부분이 왜 그런 얘기가 나오게 됐는지 그 부분을 한번 설명을 해주시죠.
낚싯대라고 하는 거는 카본과, 어, 카본 blank라는 카본과, 어, 팁의 결합입니다. 이 blank가 몇 톤의 톤수로 만들어진 카본으로 만들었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카본 톤수가 높으면 일반적으로, 어, 감도가 좋다, 민감도가 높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카본 톤수가 낮으면 감도가 좀 낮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근데 채프로 에프에스의 제품들은 사십육 톤 카본을 썼습니다. 사십육 톤 카본을 쓰면, 어, 감도는 좋다라고 느끼지만 부러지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 좋은 게 아닌 거죠. 톤수가 낮은 이십사 톤, 삼십 톤 카본이면 감도는 조금 떨어지지만 부러지는 현상이 현격하게 줄어들죠. 그래서 잘 안 부러지는 낚싯대가 되죠. 다른 말로 안 부러지는데 질긴 낚싯대가 되는 겁니다. 휘어지면서. 저희 제품들은 고탄성, 그러니까 사십육 톤 카본을 씁니다. 거의, 어, 오십 톤까지는 써봤는데 너무 잘 부러져서 사십육 톤이 거의 한계치가 아닐까라는 제 생각에 사십육 톤 카본으로 만든 낚싯대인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사십육 톤 카본을 안 써보신 분들은 이걸 이십사 톤 카본처럼 휘두르면 거의 백 퍼센트 부러집니다. 조심스럽게 사용해야 되는 낚싯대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하나 질문 드리면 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면 부러지지 않게 만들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할 수 있거든요.
네. 부러지지 않는 낚싯대와 부러지는 낚싯대, 안 부러지는 낚싯대는 없죠. 이십사 톤 카본도 부러뜨리려고 휘면 부러는 지겠죠. 어종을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물고기를 잡는다거나 큰 어종을 잡는 것, 순간적으로 큰 힘을 쓰는, 역으로 힘을 쓰는 물고기 같은 경우와 쭈꾸미 갑오징어 낚싯대는 어, 물고기처럼 그렇게 힘을 쓰는 어종이 아닙니다. 큰 힘을 받는 거면 안 부러지게 만들어야 되겠지만, 우리가 쭈꾸미 갑오징어를 잡는 데는 문제가 없더라는 거죠. 이 정도 톤수여도 사십육 톤, 사십 톤 이상의 카본을 가지고 안 부러지게 만들 수는 없더라는 거죠.
할 수는 있죠. 무게가 올라가지. 보강을 해버리면.
보강을 하면 되죠.
그렇죠. 보강을 하면 무게가 올라가니까 그게 또 싫으시잖아요.
그래서 그러면 네,
제가 이 낚싯대를 써보면 blank를 살짝 이렇게 실수로 떨어뜨리면 캉캉 소리가 나요. 유리 같은 소리가 나요.
음, 유리가 네,
어, 이걸 이제 다른 분들은 좀 오해하실 수 있는 게, 우리가 자격제라는 얘기가 나왔던 게 전에 최프로 그 서예를 쓰신 분만이 최프로 토너먼트를 살 수 있게 하겠다, 뭐 이렇게 말씀하셨었어요.
네, 네. 요 낚싯대는 이렇게 삼 절로, 삼 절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팁까지 하면 삼 절이 되죠. 우리가 지금 가장 가볍다고 하는 게 D사의 <laughs> 가와기 엘씨대인데 그게 오십 그램이고요.
음.
마루이카 대가 엘씨가 오십삼 그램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걸 목표로 아니 일본보다는 더 가볍게 더 탄성 좋은 낚싯대를 만들어 보자라고 해서 만들다 보니까 일단 무게에 첫 번째 안점을 줬고요.
음.
그래서 만들어진 게 이 낚싯대인데 이걸 기획하고 만들었는데 부러지는 현상 때문에 걱정을 하고 작년에 출시할 때 이렇게 삼 절대로 구성하는 겁니다. 부러지면 이 중간 연결대를 갈아 끼시게. 이 토너먼트 때는 원피스로 갑니다. 사실 이게 팁을 교환하는 원피스, blank가 원피스라는 거죠. 네, blank가 원피스인 낚싯대를 만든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 사십육 톤 카본으로 바다 낚시를 해보신 분은 거의 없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조구사가 이걸 만들지를 않거든요. 낚싯대 회사에 사십육 톤 카본으로 만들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통으로 전체가 다 사십육 톤 카본인 낚싯대는 어, 제가 알기로는 이거밖에 없습니다. 제가 아무리 찾아도 아직 못 찾았거든요. 감각이 익숙해지면, 익숙해지시면 어, 원피스를 사용하면 좋겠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건 자격자라기보다 주의사항인 겁니다, 사실은.
음. 음. 그거 뭐 약간 규정하기가 좀 복잡하긴 해요. 어려워서 그때 이제 이걸 구입한 사람만이 어, 이걸 살 수 있게 하겠다.
네.
그래서 덜 부러지게 잘 사용할 수 있게 하겠다라고 했었는데, 아, 그 얘기도 있었어요. 이게 팁을 교체하면 어차피 two piece인데 <laughs> 왜 one piece냐 이거. <laughs> 이런 얘기도 있었어요.
어, 지금 낚싯대의 구성은 blank와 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두 개의 소재는 다릅니다. 거의 모든 낚싯대가 팁을 이 카본 blank에 끼워서 그 본드로 고정을 해 놓은 겁니다.
고정을 하는 형식이죠.
그래서 얘를 라이터를 달고서 빼면 빠지죠. 근데 저희는 이걸 끼워서 꽉 끼우는 겁니다. 꽉.
음.
그러면 어, 원피스가 이걸 붙여놨느냐 안 붙여놨느냐인데, 그러면 본드로 붙이는 게 전달력이 좋으냐, 아니면 그냥 이걸 꽉 끼우는 게 전달력이 좋으냐, 이건 좀 논쟁의 여지가 있지만 저는 거의 같다고 보거든요. 이 원피스라고 하는 거는 사실 이 blank 자체가 그 분절이 되지 않았다는 거죠. 이 blank는 하나의 통이고 이 팁은 교환을 가능하다. 그래서 blank가 원피스고 팁까지 하면 투피스가 되는 거 맞죠?
음.
변형된 투피스인 겁니다, 사실은.
최프로님한테 나오는 제품들은 다 새로운 제품들이어서 저는 늘 재밌어요. 사실 리뷰를 하면서 어 이번에 또 뭘 갖고 오실까 뭐 이런 기대감이 생기고 그런 재미가 있는데, 에이원 릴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네, 네.
에이원 릴 같은 경우도 지금까지 이런 릴이 없었고, 어 그래서 어 그래 이 낚시라면, 쭈꾸미 갑오징어 낚시라면 이런 릴이 돼야 되지 않을까라는 방향성을 잡고 그 제품을 개발을 했는데, 사람들은 무슨 얘기를 하냐면, 야 기능을 다 뺐는데 왜 가격이 이렇게 비싸, <laughs> 이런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봐 주세요.
네. 이런 거죠. 콜럼버스의 달걀 같은 겁니다. 누구나 생각을 해요. 여기 기능이 빼는 거.
음.
그러면 가벼워진다는 것도 알아요. 근데 누구도 시도를 못했죠.
음.
왜냐하면 이 제품을 생산하는 데는 어, 경제적으로 돈이 들어가니까요. 근데 그게 다 과연 팔릴까 돌아올까라는 판단을 못하니까 이 릴 회사들이 이걸 만들지를 못했던 겁니다. 우리가 근 한 십 년, 십오 년을 백삼십 그램에 갇혀 있었어요. 릴은 가벼우면 백삼십 그램, 예, 알데바란, 알데바란 같은 거, 스티즈 같은 게 백삼십 그램, 좀 무거우면 백사십 그램까지도 초경량으로 보죠. 백사십 그램과 백삼십 그램 안에 갇혀 있은 지가 십 년이 넘습니다. 더 못 내려갔죠. 가벼워. 더, 더 경량화를 못 시킨 거였죠. 더 못 내렸는데 거기서 더 내릴 수 있는 거, 있는 기능을 빼내는 겁니다. 과연 여기 mechanical brake가 필요할까? 제가 낚시를 해보지만 이 mechanical brake를 건드린 적이 없습니다. 거의 다 풀어놓고 그냥 낚시를 하게 됐죠. 그래서 이건 필요 없더라는 거죠. 제가 생각할 때는. 없어도 낚시하는데 지장이 없더라는 거고요. 원심 브레이크 또는 마그네틱 브레이크가 여기 들어가는데 이 부분도 사실은 제가 캐스팅을 하지 않는다면 필요가 없더라는 거죠. 다 있으면 좋긴 하겠지만 굳이 없어도 되는 걸 넣어서 무게를 올릴 필요가 있느냐는 거죠. 제가 이 낚싯대를 만들 때 오십삼 그램을 만들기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하는 겁니다. 이 안에 들어가는 거 부품 하나하나, 요 부품 하나하나의 무게들을 다 따져서 오십 그램대, 아직 사십구 그램을 못 만든 거죠. 뭔가를 더 줄여서 낚시, 낚싯대가 가벼워졌는데 여기에 이백 그램짜리, 백육십 그램짜리 릴, 릴을 쓰는 건 낚싯대가 가벼워진 거에 대한 거를 다 상쇄시켜 버리는 거죠. 그럼 릴도 가벼워야 된다는 거죠. 최소한 쭈꾸미 갑오징어를 잡는 릴은 이, 이 mechanical brake와 원심 브레이크 또는, 어, 마그네틱 브레이크는 필요 없더라는 거죠.
엄지로 여기 서밍하면서 다 컨트롤이 되더라는 거고요. 그럼 부품을 뺐는데 왜 가격이 더 안 내려갔느냐? 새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바디도 새로 만들어야 되고요. 원래 있는 부품을 짜집기 해서 만드는 게 아니라 이 릴을 만들기 위해서 새로 금형을 뜨고 다 만들어야 되는 겁니다. 사실은 더 비싸게 받아야 되는 건데 그러면 가격 저항이 생기니까 마진을 줄여서 가격을 낮춰놓은 상태가 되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누군가가 이걸 다시 만든다 그래도 또 비슷한 가격이 나올 겁니다. 물론 이제 중국에서 만들면 좀 싸질 겁니다. 네, 중국에서 낚싯대 만들 수 있습니다. 싸게도 만들 거고요. 어, 사실 이십사 톤 카본이나 삼십 톤 카본으로 낚싯대를 만들 때는 중국에서 만들어 와도 특별히 문제가 안 생깁니다. 부러지는 현상보다 질기기 때문에, 휘어지기 때문에. 하지만 사십 톤, 사십육 톤은 중국에서 못 만들어 옵니다. 낚시를 할 수 있는 튼튼함이 나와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 한국에서 만들어야 되고요. 릴도 똑같습니다. 이거를 중국에서 만들어 갖고 할 수 있을까? 있는 거를 싸게 만드는 거 재고 밀어내긴 되지만 새로 만들어서는 더 싸게는 안 나옵니다. 거기도 금융비가 들게 되고 또 수입하면 운송비가 들게 되거든요. 중국산 릴들이 워낙 싸게 나오니까 그건 재고 부품을 밀어내서 그렇고요. 국산 릴들은 그렇게 싸게 만들 수가 없습니다. 정형화되어 있는 기계로 찍어내는 거면 되겠지만 이거는 사출 형식 바디를 가지고 있고 여러 가지 기능들이 들어갔기 때문에 또 이런 특수 기능들을 집어넣다 보니까 어, 가격이 이렇게 측정이 된 거죠.
논문을 써볼까 하는 욕심도 생겼었어요. 뭐 어떤 내용이냐면 이런 거예요. 사람들은 온라인 컨텐츠의 내용에 대해서 장점과 단점이 공존할 경우에 장점에 대한 댓글보다 단점에 대한 부정적인 댓글을 작성하는데 더 적극적이다, 뭐 이런 느낌이 있었어요. 전체적으로 이 로드 같은 경우도 오십삼 그램, 그리고 릴 같은 경우도 드래그음을 넣어서 백십 그램인데 제가 이걸 두 개를 결합을 해서 손에 들어보니 정말 무게가 주는 감동이 일단 있었거든요.
네.
물론 이제 낚시를 아직 안 해봤지만 낚시를 해보고 어떻게 또 느낌이 올지 그런 리뷰를 또 남기겠지만, 사실 이거 두 개를 결합해보고 손에 들어봤을 때 이미 느낌이 야, 이건 감도에 도움이 되겠다, 확실한 그런 느낌은 들었었어요.
네.
근데 그런 부분 외에 뭐 거슬리는 단어나 아, 그런 부분들이 계속 거론되는 게 저는 되게 안타까워서 뭐 인터뷰 자리를 한번 마련을 해봤어요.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그동안 일본 브랜드나 이 낚시의 선구자들이 쌓아놓은 문화에 너무 길들여져 있어서 이런 새로운 제품에 대해서 받아들이지 못하는 어, 그런 부분들이 좀 안타깝기도 했고.
쭈꾸미 갑오징어라는 어종의 특성.
음.
그러니까 일본의 어, 다이와나 시마노의 어느 브랜드 라인업에도, 다이와의 그게 메탈리아 아날리스타 라인업에 또는 시마노의 바위 임팩트 리어랜스 라인업에 그 라인업에 어디에도 쭈꾸미와 갑오징어는 없습니다.
음.
어종별로 낚싯대를 다 만들었지만 거기에 교쿠의 그거, 그게 라인업에 메탈리아 라인업에 없더라는 거죠. 갑오징어와 쭈꾸미가. 그럼 일본은 갑오징어와 쭈꾸미 낚시를 우리나라처럼 하지 않는다는 거죠.
음, 음.
그러면 안 하는 일본의 낚싯대가, 예를 마루이카 낚싯대와 가와기 낚싯대, 지치 낚싯대를 가지고 이게 최고라고 하는 거, 이게 끝판왕입니다라고 하는 건 우리의 자존심에 약간의 스크래치가 생기더라는 거죠.
그건 안 맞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낚시해서 우리가 연구해야 되는 이 쭈꾸미와 갑오징어에 대한 어종, 어종에 대한 연구, 자, 입질의 패턴과 입질의 형태, 이런 것들을 연구를 하면 낚싯대의 힘새가 나온다는 거죠. 저는 요 팁으로 잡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저와 생각이 다르신 분들은 또 이렇게 낚싯대들을 만들어 오겠죠. 만들어 갈 거고, 그렇게 경쟁을 하면서 소비자분들이, 우리 조사분들이 낚시를 해보면서 아, 이 힘새가 맞아, 이 힘새가 맞아, 여야 이렇게 돼야 우리가 더 발전을 할 거고, 경쟁을 하면서 발전을 할 거고, 서로 논쟁을 할 거고, 그렇게 해서 더 좋은 낚싯대들이 만들어져 가고, 쭈꾸미 갑오징어의 낚시에 대한 이해도가 올라가고, 더 좋은 낚싯대, 일본산보다 아 진짜 끝판왕은 그래, 갑오징어 쭈꾸미 낚시의 끝판왕 한국에서 한국 낚싯대지 라는 인식이 생기게 만들자는 거죠. 한 번도 안 써본 사람은 있을지 몰라도 정말 한 번 써보면 이게 맞다라는 걸 저의 생각들을 공감하실 거예요, 아마. 아, 낚시가 쉽더라는 거죠.
진짜로 그래 써봐야 느껴지는 부분들이 있었어요, 저도.
네, 나는 이런 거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내가 만든 겁니다, 그냥 이게.
음.
개인이 만들면 많이 힘듭니다. 많이 쫓아다녀야 되고, 생각부터 반쯤 포기하고 막 쫓아다녀야 됩니다. 좋아서 하니까 한 거고요. 릴도 똑같습니다. 무게를 백십 그램대로 만들 수 있다는 거죠. 그런 전 노력을 릴 만드는 회사가 해줘야 되는데, 크레만 심사장님은 제가 설득을 해서 크레만에서 만든 겁니다. 그냥. 그럼 뭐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으니까 막 욕도 먹겠지만, 또 한편으로는 세상에 없던 이런 가벼운 것들을 만들어 가는 겁니다.
이렇게 감사하게도 저한테 리뷰를 맡겨주시지만 제가 써보면 이거 진짜 아부가 아니라 늘 새로운 걸 가져오시니까 저도 재밌어요.
네.
그러니까 새로운 게 오니까 재밌는 거지. 그래서 리뷰할 맛도 나고 그런 것이지, 이게 뭐 안 좋은 걸 좋다고 막 꾸미는 게 아니라 정말 얘가 가지고 있는 장점이, 아니 무게가 이렇게 가볍고 손에 들어보면 자신감이 생길 정도로 어, 가벼움이 정말 큰 무기가 되는데, 이걸 경험해보지 않고, 사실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네, 네.
안 된다고 말하는 사람은 결국 안 해본 사람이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그런 것처럼 저는 최프로님이 늘 새롭게 만들어 오는 것들, 뭐 최프로님 또라이라고 제가 <laughs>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런 똘끼 있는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계속 제가 리뷰해보고 싶으니까, 뭐 최프로님도 그렇고 다른 사장님도 그렇고 또라이 같은 뭐 좀 그런 성향을 지니시고 어, 이 판을 뒤집어 보겠다 하는 뭐 마인드라면 저는 언제든지 대환영.
네, 저는 최소한 일본 낚싯대보다 우리가 이 낚시를 천만 명이 하지 않습니까?
음.
쭈꾸미 갑오징어 시즌 되면 배가 없어요. 자리 꽉꽉 차죠.
네.
이 많은 사람이 하는 낚싯대의 끝판왕 낚싯대가, 최고의 낚싯대가 일본 거라는 건 자존심 상한다는 겁니다.
음, 그래요. 좋습니다. 다음에 또 내년이 될지 내후년이 될지 모르겠지만 또 기대해서 새로운 제품 한번 기대해보고, 오늘은 이 정도로 해서 정리를 하고, 지금 햇빛이 들어오고 너무 덥죠?
네, 좀 덥습니다, 이제.
<laughs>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 나머지 제가 잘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최프로님과의 인터뷰 영상을 보셨는데요. 가장 분명한 것은 최프로님이 역시 또라이라는 점입니다. 제가 최프로 에프에스의 제품을 배타적으로 옹호하는 것은 아니고요. 도전의 박수를 보낼 뿐입니다. 일본에서 개발한 제품에 대해서 순응하고 또 그것을 카피해서 중국에서 찍어대서 파는 것이 아니라 한 분야에 대한 고민의 흔적을 제품으로 내놓으면서 세상에 없던 새로움을 탄생시키는 크리에이터로서의 자세를 높게 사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 또라이에 똘끼에 반응하는 많은 분들의 댓글들은 학생들에게 온라인 미디어에 대해서 강의를 하는 저에게는 좋은 공부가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저는 새로움으로 도전하는 똘끼 있는 제품이라면 계속 리뷰 및 소개를 할 예정입니다. 이번 이천이십사 년 파리올림픽 사격 금메달리스트인 반효진 선수의 명언으로 최프로 에프에스의 똘끼 있는 고집에 대한 응원을 대신합니다. 나도 부족하지만 남도 별거 아니다. 오늘도 감사드립니다. 건강하세요.